친윤 검사들은 구차하게 굴지 말고 즉각 자진 사퇴하라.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끝까지 간다 위원회 산하 검찰권 오남용 진상규명 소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국회의원 정춘생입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이 검찰총장, 대통령으로 재직 시 검찰에서 핵심 보직을 맡아 보복성 표적 수사와 억지 기소를 자행했던 많은 검찰 간부들이 아직도 고위직에 그대로 있고, 심지어 그중 일부는 국민주권 정부에서도 중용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귀연 부장판사의 윤석열 구속 취소 결정에 항고 포기를 지시하여 윤석열을 탈옥시켰습니다. 윤석열이 제공한 비화폰으로 김주현 민정수석과 몰래 통화를 한 장본인입니다. 이쯤 되면 사직을 하는 것이 공직자의 도리임에도 얼굴이 얼마나 두꺼운지 임기를 채우겠다고 작정한 사람 같습니다. 윤석열과의 술자리에서 가장 늦게까지 남아있던 검사라는 세평이 있었던 신응석 서울 남부지검장은 서울중앙지검장은 물론 검찰총장 물망에도 오르내렸는데 자진 사퇴했습니다. 국민검증은 이렇게 엄정한 것입니다. 서울중앙지검장으로 거론되고 있는 정진우 서울북부지검장은 국가정보원 파견 근무 경력이 있는 공안통 검사로 서울중앙지검 1차장 검사 시절 이른바 채널A 사건 관련 한동훈 무혐의 처분하고 김학의와 연관된 이른바 청와대 기획사정 의혹 사건에서 이규원 전 검사, 김용민 의원 등을 수사해 이규원을 기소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검찰국장 내정설이 파다한 성상헌 대전지검장은 문재인 정부 산업부 블랙리스트 사건 수사 책임자로 윤석열이 검찰총장이던 시절부터 승승장구해왔다고 합니다. 이런 인사를 중용하는 것은 개혁 대상인 검찰에 아주 나쁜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해방 직후 독립군을 잡아넣던 고등경찰을 일 잘하니까 계속 범인 잡으라고 중용하는 것과 무엇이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을 중용했다가 검찰개혁이 미안에 그치고 나라를 크게 해쳤던 일의 재현이 될까 우려가 큽니다. 한편 윤석열 정권 하에서 윤석열을 명예훼손했다는 누명으로 기자들을 기소한 검사들, 이재명 대통령과 그 가족을 표적 수사했던 검사들이 여전히 고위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 및 행정부 인사들을 노리고 정치적 기소를 했으나 무죄 판결을 받았음에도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사과 한마디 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김학의 출국 금지 사건, 월성원전 폐쇄 결정 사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인사들이 숙청되지 않고 요직을 차지한다면 이는 내란까지 일으킨 검찰 독재 정권의 부역자들에게 죄가를 묻지 않겠다는 것과 다름 아닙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러한 상황이 새 정부가 추구하는 근본적 검찰개혁의 중대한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우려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 성과는 충실히 이어나가되 그 한계는 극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검찰권 오남용을 저지른 정치검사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이들이 부끄러움도 모르고 자진사퇴하지 않는다면 조국혁신당은 고발은 물론 법무부 장관이 새로 갖게 된 징계 청구권을 발동하도록 대응할 것입니다. 과거를 묻지 말자며 정치검사를 비유하는 일각의 준동을 경계합니다. 내란 세력과 그 부역자들에게 용서는 없습니다. 정치검사들에 대한 인적 청산, 엄중한 문책과 예상되는 저항을 방지하는 것은 시대적 과제인 수사기소 분리를 골자로 하는 검찰개혁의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그리고 검찰권 오남용의 실태를 낱낱이 밝히고 그 피해를 회복하기 위한 역사적 과업의 첫걸음입니다. 친윤 정치검사들은 검찰 독재 정권의 주역이었고 윤석열의 내란이 성공했다면 그 폭거를 뒷받침할 집단이었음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조국혁신당은 오늘 대통령실에 윤건희 정권 부역검사 명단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구차하게 자리를 보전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조국혁신당은 윤석열이 검찰총장, 대통령으로 재직 시 핵심 보직을 맡았거나 정치수사를 주도했던 검사들의 통렬한 자기반성과 공직 자진사퇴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2025년 7월 1일 조국혁신당 끝까지 간다 특별위원회. 감사합니다.